네, 최고의 앨범상 NCT 드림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최고 앨범상의 주인공은 NCT 드림입니다. 2021년 발매한 맛과 Hello Future가 연달아 밀리언셀러에 등극하면서 음반 킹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게다가 정규 1집 맛은 초동으로 밀리언셀러에 등극하며 K-팝 아이돌 최초로 정규 1집 초동 밀리언셀러 타이틀을 가지게 된 팀이라고 합니다.
네, 역시 명불허전 글로벌 대세 그룹이네요. NCT 드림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우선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So NCT. 안녕하세요, NCT 드림입니다.
네, 정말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이렇게 서울 가요대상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저희 이 상을 받게 도와주신 모든 SM 관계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수만 선생님, 그 다음에 우리 매니저 형들, 그 다음에 A&R 팀, 그 다음에 메이크업, 헤어분들 정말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그 다음에 이 상을 받기까지 정말 저희가 2021년도에 우리 7드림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규 1집을 보여드리면서 정말 멋있는 무대를 많이 보여드렸는데 정말 이렇게 보답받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정말 2022년에도 저희 항상 열심히 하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을 제일 사랑하는 NCT 드림이 되도록 할 테니까요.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2022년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首先非常感谢所有为我们这张专辑付出努力的工作人员们，特别是我们的经纪人哥哥和姐姐们，因为他们真的非常努力工作，非常非常辛苦。然后就是感谢包括我在内我们成员的所有家人们，能够养出这么好的、这么棒的7个小孩儿。 <laughs> 然后最后就是感谢我们的粉丝一直支持我们，因为大家的支持，我们才能有这么好的成绩，有这个奖。然后2022年我们也会用更好的作品来报答大家，然后希望大家能够身体健康，天天开心，谢谢。
시즈니! No, but I just wanted to really say, best album of the year. That's a big, big title. I really want to say thank you to our fans most and foremost. But it's really special for us because this was our first album all together, our first full-length album, and to have this title itself is a great, great honor. It'll humble us down more, and we'll work harder this year to pick up another one of these next year. So look forward to more of NCT 1, NCT 127, and NCT Dream, all of NCT. And I just really wanted to say thank you to all of you guys. Yeah, I look forward to more of NCT. Thank you.
네, 지금까지 NCT 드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